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라카입니다. 자, 제가 오늘 볼트이누 밈코인 최신 소식 들고 왔고요. 자, 이 볼트이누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이고요. 최근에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이 나고 나서 거래가 시작되었는데요. 자, 아직까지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볼트이누가 조만간 폭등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특히 볼트이누 같은 경우는 자체 DEX 거래소와 더불어서 NFT marketplace, 그리고 P2E 게임과 마스터카드 AI 서비스 등 다양한 종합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실생활에서 유용성을 갖춘 밈코인이고요. 특히 국내보다 해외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밈코인이기 때문에 이 볼트이누 밈코인 관심을 가지시면 아마 조만간 좋은 성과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시가총액은 1680만 달러 수준이고요. 한화 기준으로 대략 230억 정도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볼트이누 시총이 현재 이 코인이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유틸리티적인 측면을 감안했을 때는 매우 저평가돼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에 시가총액의 약 56%가량 되는 거래대금이 지속적으로 터져주고 있는 점을 감안했을 때 특히 볼트이누가 1달러로 가는 길은 조만간 열릴 것이라는 글을 게재하면서, 자, 지금 현재 가격 대비 1달러까지 간다면 얼마입니까? 물론 쉽지는 않겠지만 트위터에서 글을 게재를 한 만큼 충분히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이 볼트이누 밈코인 자세한 구매 방법 궁금하신 분들, 자, 위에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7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밈코인 구매 방법 매뉴얼과 코인백서 문자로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5시간 전에 이렇게 글을 하나 게재했죠. 모든 리더 뒤에는 그 리더를 조종하는 이누가 있다라고 글을 게재했고요. 이 트럼프 대통령 뒤에 볼트이누 밈코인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특히 앞서 말씀을 드린 1달러로 가는 길은 오후 2시부터 시작된다라고 글을 게재했고요. 불과 10시간 전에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최신 정보죠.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트위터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는 측면을 감안했을 때 여타 밈코인들 대비했을 때 차별화된 강점을 보유하고 있고요. 특히 이 볼트이누 자체가 이렇게 직불카드를 출시를 했기 때문에 자, 실생활에서 결제 기능까지 갖추고 있고요. 특히 마스터 비자 카드와 제휴를 맺고 있는 점을 감안했을 때 전 세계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죠. 자, 해당 내용이 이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는데요. 볼티카드 출시를 발표했고 이 지갑에서 최대 6가지 암호화폐를 실제 또는 가상카드로 직접 송금까지 가능하고요. 비자에서 제공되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죠. 특히 볼티 게임즈라고 하는 P2E 기반의 게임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 커뮤니티에 매월 보상을 지급을 하고 게임을 하면서 수익을 벌 수 있는 그런 P2E 기반의 보상 메커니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리고 자체적으로 이 스파크봇이라고 하는 텔레그램 기반의 거래봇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몇 초 만에 거래하고 벌고 태울 수 있고요. 특히 속도 측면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앞서 말씀을 드린 유동성 제공 측면에서 강점을 갖고 있는 자체 DEX 거래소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볼티체인지라고도 하고요. 특히 수수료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유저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입장이고요. 자, 정말 끼가 많은 종목이고 국내보다 해외에서 인기가 많은 밈코인이지만 최근에 그렇다 할 시세 분출을 주지 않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밈코인 투자는 이렇게 횡보할 때 매집을 하셔야 나중에 크게 급등을 했을 때 그 상승 차익을 다 드실 수 있다고요. 항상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을 때 고점에 추격 매수를 하시다가 고점에 물리셔서 손절하시는 일이 태반이신데요. 그래서 이 볼트이누 밈코인 더더욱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 자, 특히 밈코인도 타점을 정말 잘 잡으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밈코인 실시간 정보 공유방에서 볼트이누뿐만 아니라 단기간 대폭등 가져올 가능성 있는 밈코인 실시간 정보 받아가시면서 안정적인 투자하시기 바라겠고요. 특히 시바이누와 같은 엄청난 수익 벌 수 있는 가능성 놓치지 마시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7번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유익한 밈코인 정보 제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전략적 파트너십까지 체결하고 있고, 앞서 제가 베이비도지 밈코인 영상도 찍어드렸지만 베이비도지 못지않게 이 볼트이누도 커뮤니티 파워가 굉장히 막강한데요. 지금 현재 트위터상에 약 14만 2,500명의 팬층을 확보하고 있고요. 굉장히 전망이 밝은 밈코인이고 올해 안에 제가 봤을 때는 한번 시세 분출을 크게 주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지금 시총이 250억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베이비도지 시총의 약 10% 정도밖에 안 되죠. 그래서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대고, 다만 제가 밈코인 투자 항상 소액 투자 강조를 드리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특히 지금 crypto 공포 탐욕 지수가 72포인트로 탐욕 단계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자, 시장 내러티브 관점에서 상승장이 지속될 거라고 예상이 되지만 7월 30일이죠. 자, 8월로 넘어가는 새벽에 FOMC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금리 발표 결과도 주목을 하셔야겠죠. 그 이전까지는 큰 폭의 변동성 장세가 연출되기 때문에 적절하게 현금 비중 들고 가시면서 안정적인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이 볼트이누 밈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